시대변화와 나 자신은?
눈 뜨고 일어나면 모든 것이 변하는 세상이 되었다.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어제의 상식이 오늘의 구식이 되는 급변하는 흐름 속에서 많은 사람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불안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신앙인에게 세상이 주는 급변은 단순한 혼란이 아니라 성경이 예고한 시대의 징조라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신앙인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 몇 가지 지혜를 나눕니다.
1. 변하는 것 속에서 변하지 않는 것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강물처럼 빠르게 지나가고 사라지나 하나님의 약속과 예언은 1.1획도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계시록 21장 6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 40장 8절. 급변하는 세상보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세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2. 이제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세상은 더 빠르게 달릴 걸 요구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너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묻습니다. 노아의 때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등 일상의 속도에 매몰되어 있었지만 노아는 방주를 짓는 구원의 방향에 집중했습니다. 오늘날의 급변함이 혹시 우리를 계시록 18장의 바벨론으로 끌고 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계시록 14장의 시온산으로 이끌고 있는지 분별해야 합니다. 초림 예수님께서는 육적인 시온산에 오셨으나 시편 2장 6절 7절, 재림 때에는 영적인 시온산 계시록 14장 1절에 오십니다. 오늘날 신앙인들은 약속한 시온산이 이 땅에 나타나기를 고대하며 그곳에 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3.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경 지식의 양이 차고 넘치는 오늘날 가장 필요한 은사는 영적 분별력입니다. 참 진리와 거짓 비진리의 범람하는 세상 속에서 예수님이 보내신 사자계시록 22장 16절의 음성, 계시록 18장 4절과 바벨론의 음녀와 그 소속 목자들이 외치는 소리 계시록 18장 9절 11절을 구별하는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이 빠르게 변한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약속이 완성될 시간도 가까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세상에 휩쓸리지 않고 하늘이 정한 시간표를 따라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일 것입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동치고 변해도 시온산의 하나님의 인, 계시 말씀을 마음에 새긴 사람들은 평안 중에 세상과 싸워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아멘.
은곡 세상의 키.